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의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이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브온 민족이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게 된 것은 그들의 변장술이 매우 뛰어난 것도 있었지만 더 근본적인 원인은 이 여호수아가 누구에게요? 여호와께 묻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무엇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으시고 모든 판단과 분별력의 힘이 올 수 있음을 믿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고 기도할 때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되었다면 정말 감사하고 설령 우리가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거기서 이 모든 것을 맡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여호와께 묻지 않고 여호수아는 그들과 조약을 맺었다가 삼 일 만에 이것이 발각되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이 조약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조약이기 때문에 다시 돌이킬 수 없는 확고한 조약, 확고한 조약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여호수아도 이제 이 기브온 족속이 속여서 조약 맺은 것을 알고서 책망했지만 어쩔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한번 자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 같이 함께 봅니다. 자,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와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아멘. 자, 자 이렇게 말하는데 이십칠 절에서 보시면 같은 내용이지만 여기서는요, 이 기브온 족속이 이제 하나님의 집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여호와의 제단에서 제사하는 일을 위한 재료의 준비를 감당한 것이라고 여기서 구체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칠 절의 말씀 한 번 더 볼게요. 자, 시작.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자, 위에서는 너희가 종으로 섬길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지금 마지막 이십칠 절에서 보시면 어떻게 말합니까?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너희가 이제 섬기게 될 것이다. 이렇게 여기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보면 여호수아가 지금 이 기브온 족속에 왜 우리를 속였느냐 책망하지만 사실 오히려 그 속인 결과로 말미암아 기브온 족속은 어떻습니까? 생명의 안전을 보장받게 되었으니 더 잘된 셈이죠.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내릴 수 있는 최고의 저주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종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집 성막을 말하는데 나무를 패며 거기서 물을 길어다 주는 일을 여기서 감당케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나무를 패며 물을 기는 것은 절대 간단, 간단한 일이 아니죠. 거기서 수많은 나무들을 패가면서 매일매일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이것은 노동력이 많이 사용되는 힘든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들을 누가 감당한다고요? 기브온 족속이 감당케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이 기브온 족속이 하게 된 일을 가만히 보시면 종으로서 일을 하긴 하지만 정말 이것은요, 생존을 위해서 몸부림치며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노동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요, 누구를 위해서 일한다고요? 무엇을 위해서요? 여호와의 성막, 거룩한 집을 위해서 봉사하도록 이 모든 일을 감당케 된 것입니다. 사실 여호수아가 저주를 내리면서 그들에게 시킨 것은 너무나 귀한 성막을 봉사하는 일이었죠. 결국 이것은, 이 일은 어떤 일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일반 백성들조차 그 중에서 신앙, 신앙이 좋은 믿음의 사람들은 이 일들을 너무 부러워했습니다. 왜요? 믿음의 사람들은 여호와의 집, 성막에서 이 봉사하는 일을 늘 갈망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까이 있는 것을 늘 복으로 알고 그것을 실제로 갈망하며 그렇게 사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함부로 그들은 섬길 수가 없었어요. 왜요? 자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레위인과 제사장들만이 이것을 섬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늘 그 일을 갈망하며 여호와의 전에 있기를 간절히 갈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시편의 팔십사 편의 말씀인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시인은 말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할렐루야. 자, 보세요. 악인들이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그 장막집보다 오히려 하나님 가까이 사는 성전에 무엇으로요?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진정한 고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그들은 가나, 가난하게 살지라도 여호와의 집에 가까이 살면서 여호와의 임재와 은혜를 충만히 맛보는 것이 가장 성도의 복인 것을 믿고 갈망했기 때문에 이렇게 더욱더 주님의 전을 갈망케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에 내린 이 저주는요, 절대로 고된 노동만을 하는 차원에서 저주이긴 하지만 사실은 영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누구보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축복된 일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정리해 보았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새벽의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섬기는 축복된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귀한 축복과 은혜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더욱더 말씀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귀한 섬김을 통해서, 이 귀한 새벽의 제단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을 진정으로 닮아가시고 말씀의 깊은 세계를 온전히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매 순간마다 인생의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이것을 주님과의 동행 관계를 통해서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가장 주님의 임재와 풍성한 은혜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기브온 족속이 변장하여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을 속이면서 왔지만 그들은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종으로서의 이 모습을 섬겼지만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의 집을 섬기면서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와 누구, 누구보다 맛볼 수 없는 주님의 거룩하신 아버지의 그 성령 충만함을 맛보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매 순간마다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귀한 우리 일꾼들을 주님께서 이 시간 붙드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더욱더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 또 아버지 가정을 위해서 이 나라와 모든 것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새벽의 귀한 믿음의 일꾼들을 주님께서 이 시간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을 가까이하며 누구보다 더욱더 아버지여 축복된 이 귀한 자들을 주님께서 이 시간 아버지 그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께 가까이함이 가장 큰 복이며 은혜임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믿음의 자리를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섬기하여 싸우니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 귀한 자리를 통해서 삶의 모든 힘과 원동력이 부어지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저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와 아버지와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매 순간마다 여호와의 아버지와 함께하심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